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노래방 마이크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로이체 무선 블루투스 마이크입니다. 저렴이 노래방 마이크로 막 쓰기 좋고 연결 간단합니다. 불량 확률 있습니다. 4위는 DXBOSS 노래방 마이크입니다. 가서이 무수한 노래방 마이크로 블루투스 스피커 포함이고 무드등 기능이 있습니다. 해외 직구로 AS 어렵습니다. 3위는 슈퍼큐브 노래방 마이크입니다. 디자인 만족도 높은 노래방 마이크로 스피커 출력 높고 배터리 상당히 오래가며 안정적으로 연결됩니다. 2위는 미라클엠 블루투스 마이크입니다. 완성도 높은 노래방 마이크로 음질 상당히 우수하고 배터리 오래가며 6단계 에코 조절 가능합니다. 1위는 펜톤 블루투스 마이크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노래방 마이크로 미러 볼 포함되어 있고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며 작동과 연결 간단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